안녕하세요. 저희는 중동편 이천이십삼 년에 중동으로 떠났었던 소명 십 기 졸업생 이다연 이라고 합니다.
허주은.
반갑습니다. 앉아서 해도 될까요? <laughs> 네, 앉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소개부터 할게요. 네, 저는 소명 십 기 졸업생 스무 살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젊었을 때 고생을 사서 해야 한다라는 말을 좌우명으로 삼고 지금 젊기 때문에 고생을 마구잡이로 사서 하고 있는 중인 그런 사람입니다.
그 이전에 제 이름은 허주은이고요. <laughs> 저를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저는 어떠한 새로운 것을 앞날 생각 없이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고삼 겨울방학을 앞두고 칠 인 칠 색에 무작정 네, 떠나버렸습니다.
떠나버렸던 저의 소개는 이만 줄이고요. 바로 여행 일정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집트로 떠나기 전에 잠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경유를 했었습니다. 아까 후배 친구들께서 노숙을 할 수 있다, 되게 불쌍하고 막 아련한 눈빛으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는 공항 노숙을 네 번 했습니다. <laughs> 땅바닥에서 침낭 깔고 불침번을 한 시간씩 친구들이랑 정해가면서 공항 노숙을 네 번 하고 공항 화장실에서 앞머리 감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생존할 수 있다는 거, 생존해서 건강히 돌아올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저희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잠시 경유를 하면서 그 짧은 시간에 그 모든 야경, 여기 보이시는 국회의사당과 같은 그 예쁜 야경을 한번 쫙 훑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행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장소는 이집트였습니다. 이집트 다들 낭만의 도시, 언젠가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나라로 손에 꼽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유명한 곳으로는 피라미드가 있고요. 스핑크스 유명하고요. 또 나일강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세계 최고 문명이었죠. 근데 이집트 문명이 또 발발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었던 곳은 카이로와 다합이라는 곳입니다. 먼저 카이로를 봐볼게요. 왼쪽에 있는 저 무언가는 음식입니다. 이집트의 유명한 전통 음식인 코샤리라는 음식인데 한 세 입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네, 맛있었죠.
네, 세 입 이상으로는 살짝쿵 힘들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망고 주스도 맛있게 먹었고요. 가장 유명한 곳이죠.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보러 갔습니다. 되게 기대 잔뜩 하고 갔는데 사실 현실이었습니다. 공간에 거기 가려는 도중에 많이 사기를 당하기도 했고, 네, 뭐 낙타를 타라, 돈을 지불을 해라 라는 강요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고생을 사서 하러 간 곳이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즐기자 하고 같이 구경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떠셨어요? 피라미드.
벽돌 하나가 다현이만 했어요.
네. 네, 저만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 멀리 뭔가 꼭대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 그 정도로 안 보였어요.
안 보이기도 하고. 맞아요. 그래서 외계인이 막 피라미드를 만들었다 이런 썰이 음모론으로 돌기도 했는데요. 아, 진짠가 싶을 정도로 헷갈렸을 정도로 너무너무 거대했었습니다. <laughs> 다음으로는 다합이라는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다합은 이집트의 유명한 휴양지 중에 하나예요. 어, 빠니보틀이라고 아시나요? 네. 빠니보틀이란 유명한 여행 유튜버 분께서 이 다합에 무슨 게스트하우스를 지어서 뭐 숙박업소를 하고 계시기도 하는 곳입니다. 굉장히 핫한 곳이고요. 저희는 거기를 가서 스노클링과 시내산을 관광을 했었습니다. 스노클링 영상이 있는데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가운데 있는 친구가 주은이고요. <laughs> 저희가 물속에서 저렇게 놀았는데요. 어, 여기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저를 담당해주시는 강사님께서 엄청난 스파르타 성향의 강사님이셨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계속 숨 쉬려고 올라갔는데 제 뒤통수를 딱 잡으시더니 그냥 go down <laughs> 저를 제 물 밑으로 쭉 끌고 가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에 너무너무 공포스러웠지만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아름다운 광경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딱 느낀 것이, 아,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사실일 때도 있구나 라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다음 장소는 어디였죠?
네, 다음 장소는 시내산에 저희가 다음날 등반을 했었는데요. 네, 저희가 오후 열한 시에 등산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다현 씨, 저희가 몇 시에 내려왔죠?
아침 열한 시쯤에 다시 오지 않았나요?
네, 저희가 장차 열두 시간을 시내산에서 계속 등산을 하고 또 내려왔다는 거. 근데 신기하게 이때가 여행 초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완전히 체력이 그냥 아주 넘쳐나가지고 힘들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막 노래 부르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렇게 일출을 보러 갔었고요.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웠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완전 배경화면 같지 않나요? <laughs>
네, 저희가 그리고 페리를 타고 요르단으로 향했는데요. 요르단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 사이에 위치한 중동의 나라예요. 요르단의 칠십오 퍼센트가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의 사진처럼 요르단 사막은 주황 색깔, 붉은 빛의 모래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요르단에서는 영화 마션의 촬영지인 곳을 저희가 가기도 했답니다.
네, 마션의 촬영지의 이름은 와디럼이라는 곳인데요. 그러니까 탈지구, 내가 지금 지구에 있는 것인가 화성에 있는 것인가 내가 우주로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붉은 모래만 가득했었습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 보시는 곳이 저희의 숙소였던 곳이고요. 사막 한가운데서 잤습니다. 네, 마지막에 보이는 사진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또 요르단은 또 아무것도 없고 또 하늘이 너무 높아서 별이 너무너무 잘 보여요. 어디를 바라보든 별이에요. 그냥 그래서 어느 날 딱 나가봤는데 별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쏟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야, 우리 사진 찍자 하고 모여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사진이.
네. 여행쌤께서 좋은 카메라 들고 와주셔서 덕분에 좋은 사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탔던 지프차 모습이에요. 얼마나 넓은지 살짝 가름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죠. 풀 한 점 찾아보기 좀 어려울 정도로 아무것도 없는데요. 제가 이곳에 가면서 느꼈었던 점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정말 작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원래는 몰랐거든요. 이 온실 속의 화초에서 자란 예쁜 화초로서 그냥 제가 대단하고 큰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광활한 자연 속에서 저라는 존재는 너무너무 작은 사람이었고, 근데 이게 자존감이 낮아지고 이런 말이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작은 사람이니까 나의 걱정들도 나의 고민들도 날 지금 덮치려고 하는 그런 불안들도 사실 정말 정말 작은 것에 불과하겠구나. 이 사막에서 그 걱정들을 본다면 먼지 하나보다 더 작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때 얻었던 그 깨달음 덕분에 힘들어도 다시 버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핫한 공간이죠. 페트라를 갔습니다. 페트라는 이제 고대 사람들이 암벽을 까서 만든 거예요. 돌로 이렇게 짝짝짝 해가지고 까서 만든 거여서 정말 정말 웅장합니다. 근데 이때는 시내산 때 활기찼었던 그것과는 달리 저희가 너무너무 지치고 힘들었을 때에 갔어서 끝이 없는 암벽들과 끝이 없는 건축물에 압도당함과 동시에 체력의 부족으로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때 만났던 한국인 분께서 콜라를 하나 사주셨는데 그때 먹었던 콜라가 생명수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마지막 사진은 요르단 암만이라는 수도에서 네, 찍었었던 사진이고요. 다음 넘겨주세요.
네, 여러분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이곳은 저희가 또 요르단에서 갔던 사해라는 호수인데요. 여러분 혹시 사해의 뜻을 아시는 분 있을까요?
사해. 왠지 느낌 오지 않아요? 어?
어,
아. 어, 네, 맞아요.
네.
소금이 정말 염분이 높은 곳이죠. 근데 사해는 왜 사일까요?
네, 사해.
어?
죽은 바다.
네, 맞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왜 죽은 바다죠?
사해는 염분이 너무너무 높아서 생물이 단 하나도 살 수가 없는 호수예요. 그래서 저희의 몸도 마치 풍선과 같이 물에 들어가면 둥둥 떠다닙니다.
둥둥.
그래서 영상을 또 준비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정말 풍선처럼 둥둥 떠다니거든요. 네.
우와.
음. 이런 식으로 물에 수직으로도 서 있을 수 있고 막 점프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저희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소금 염분이 많다고 하니까 아니, 궁금하잖아요. 먹어봐야죠. 그래서 손가락에 살짝 찍어서 먹어봤는데 어땠죠?
아, 정말 짜다 못해 정말 썼어요. 너무너무 썼어요. 혀가 아릴 정도로.
네, 혀가 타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짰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혹시 가시게 된다면 눈에 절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입에 들어가시면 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laughs> 미각을 잃으실 수도 있어요.
조금만 먹기로.
네, 다음 공간은 키프로스라는 곳입니다. 네, 키프로스라는 곳을 가게 된 배경에 대해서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가 계획했었던 공간이 아닙니다. 키프로스는 작은 섬인데 반은 그리스, 반은 튀르키예가 이제 지배를 하고 있는 분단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공간에 갔고 또 엄청나게 넓은 그 해안선이 굉장히 유명한 공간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왜 키프로스에 가야 했냐면 원래 저희의 계획은 바로 고버스라는 이제 국경을 넘는 버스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게 저희의 계획이었어요. 근데 딱 이때 저희가 고버스로 넘어가기 딱 하루 전에 숙소에서 쉬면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속보가 뜨는 거예요.
네, 이스라엘 국극에 막 뜨는 거예요.
어, 뭐야, 뭐야, 무슨 일이 났나 하고 찾아봤는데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총격 난사 사건이 일어나서 팔레스타인인 아홉 명이 사망을 했던 일을 이제 속보로 다룬 것이었는데 이때부터 이제 분쟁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끼리 얘기를 해서 이제 국경을 넘어가게 되면은 우리도 그런 일에 휘말릴 수 있고 위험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하고 굉장히 고심을 했어요. 하루 정도 일정을 미루고 고심을 했는데 아무래도 위험하겠다 해서 바로 키프로스로.
네, 바로 키프로스로 비행기를 갑자기 하루 전날에 끊고 다시 비행기를 타고 키프로스라는 섬에 있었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잠시 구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 전날에 큰 위협이 닥쳐올 수도 있고 하루 전날에 가려고 했던 지역 자체를 완전히 변경해버리는 사건이 있으면서 저희가 멘탈이 흔들릴 법도 했는데요. 특히 이걸 준비했던 친구가 많이 어려웠었는데요. 그때 찬양 같이 들으면서 마음 다 같이 다잡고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야지라는 마음으로 키프로스라는 곳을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마주한 키프로스는 정말 힐링의 시간이었어요.
맞아요. 네, 정말 일단 키프로스에 딱 갔는데 이제 키프로스에서 뭘 할까 하고 조금 찾아봤는데 그냥 그 무엇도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음식점 하나 찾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희끼리 또 회의를 하다가 아, 이번 키프로스 경유지에서는 저희끼리 조금 휴양을 하자. 조금 체력적으로 지치기도 했고 이제 심적으로도 지쳤기도 했으니까 조금 쉼을, 이제 쉬는 시간을 가져자 해서 제가 이제 한국 음식들을 엄청 챙겨왔죠.
맞아요.
라면, 뭐 고추장, 네, 밥 이런 것들을 싸그리 모아서 키프로스에서 만찬식을 벌였습니다.
김치.
오른쪽 아래 보이시는 사진이 저희가 완전히 막 후식 네 개 정도 막 준비하고 뭐 김치볶음밥, 뭐 주먹밥 다 만들어서 만찬식을 보냈던 날의 사진입니다. 이제 그리고 저희가 비행기를 타고 또 이스라엘로 향했는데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지중해에 접해 있는 나라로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텔아비브라는 이, 이스라엘의 한 지역에서 반나절 정도 짧은 시간 저희가 여행을 했었습니다. 어떤 것들을 저희가 주로 봤죠?
네, 저희가 많은 시간이 있진 않았기 때문에 근처 시장을 둘러봤었고요. 또, 네, 이스라엘에서 선교 활동을 하신 선교사님을 만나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듣는 시간 또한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여행 일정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마쳤고요. 혹시 여행 일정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 계실까요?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 <laughs> 네. 여행 중에 인상 깊었던 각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짧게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 여행이 저의 인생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적혀있는 세 가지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예상치 못한 행복이 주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완전히 계획대로 척척척척 진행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제 계획 밖으로 벗어난 일이 있으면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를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정말 계획대로 되는 게 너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오히려 변수가 생겼을 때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이 저에게 정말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통제권을 벗어난 어떤 사건이 일어나더라도 행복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배웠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는 세상의 전부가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저라는 존재는 작고 내가 알아가야 할 세계가 아직 넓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부터 제가 대학에 오고 나서도 당장 눈앞의 과제들과 시험들에 휘몰아치고 힘들 때에도 아, 이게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지, 이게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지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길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막연한 기대라는 키워드인데요. 저는 불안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불안이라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근거가 없는 감정인 것이죠. 그래서 어차피 미래에 대해서 어떠한 감정을 내가 가지게 될 거라면, 어차피 미래에 대한 생각은 막연할 것이라면 불안할 바에는 기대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막연할지언정, 불확실할지언정 내 인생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저의 좌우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생활을 정말 열심히 버틸 수 있었고요. 지금도 힘들 때마다 칠 인 칠색 때 썼었던 책을 다시 읽어보면서 이때의 깨달음을 다시 되새기고 있습니다. 주은 씨는요?
네, 저는 우선 말로만 듣던 문화 차이를 정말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를, 하나의 일화를 얘기를 해보자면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살 때 상인들이 가격표를 이제 물건에 붙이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여행객들에게 사기를 쳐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딱 상인들이 봤을 때, 어, 저 사람 좀 현지인 같은데 하면은 그냥 제 값에 이제 가격을 책정을 해주는 거고, 누가 봐도 배낭 맸고, 누가 봐도 무리가 딱 여행객처럼 보일 때 두세 배, 세네 배는 올려서 항상 부르기 때문에 가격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했던 말이 discount please였어요. 그래서 항상 네, 깎기부터 했던 이런 것, 이런 사소한 것부터 문화 차이를 느끼니까 아, 내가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작은 나라에 살았지만 세상은 이렇게 크구나 한 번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플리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내가 행복하다를 이렇게 자주 쓰던 사람이었던 거를 여행에서 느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한테 있어서 행복은 굉장히 큰 가치였거든요.
뭔가 정말 정말 기쁜 일이 아니고서야 행복하다라는 말을 잘 안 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여행 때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매일매일 행복하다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다연이와 제가 해피바이러스 원, 투라고 불렸거든요. 왜죠 이게?
저희 맨날 행복하다, 뭘 해도 밥 먹어도 행복하다, 잠깐 따뜻한 물 나와도 행복하다, 차가운 물 나와도 행복하다. 계속 이걸 입에 달고 사니까 친구들이 의아해할 정도로 너네 왜 행복해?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저희가 행복하다는 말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여행 이후로는 꽤나 자주 저는 행복하다라는 말을 쓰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소한 것에 감사하게 되었는데요. 이것도 일화를 얘기를 해보자면 저희가 여행을 갔던 삼 주라는 시간 동안 따뜻한 물로 씻었던 적이 정말 손에 꼽아요. 한 두세 번?
한, 한두 번?
네. 원래는 한국에서는 이게 정말 정말 당연한 일이잖아요. 근데 여행 가서는 그 따뜻한 물로 씻었던 게 두세 번이니까 그냥 그 따뜻한 물에 씻기만 하면 그냥 아, 너무너무 좋고 너무 감사하고, 또 사막 같은 경우에는 간이 굉장히 세요, 음식이. 그래서 잘 맞지 않는데 뭐 하루라도 고추장에 밥을 비벼 먹은 날에는 아, 이게 한국의 맛이지 하고 정말 감사하고, 내가 당연하게 한국에서 누려왔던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조금 더 내 삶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중동 여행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중동 여행을 간다고 다짐을 하시기는 쉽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 한번 나도 해보겠다라는 마음이 드신 분은 어, 저희의 이 팁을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살짝 더러운 말일 수도 있겠지만 낙타똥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바닥에 다닐 때 꼭 바닥을 보고 다니셔야 하고 생각보다 많고 생각보다 아무도 치우지 않아요. 그래서 피라미드 보러 갈 때, 특히 막 시내산 갔을 때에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 합니다. 그게 저희 첫 번째 <laughs> 꿀팁이었고요.
두 번째 꿀팁은 조금 더 현지화가 되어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국인으로서 한국인의 패션을 입고 한국인이 먹는 음식을 그곳에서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더 현지화가 돼서 그곳의 옷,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집트잖아요. 알라딘 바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에. 많이 팔고 저는 그걸 하나를 사서 매일 <laughs> 알라딘 바지만 입고 다니면서 현지화 체험을 했었는데, 그렇게 살짝 현지화 되어서 뭔가 여행을 하면 할수록 좀 더 의미 있고 좀 더 잘 즐길 수 있었던 방법인 것 같아서 정말 강추합니다.
또 많이 입고 다녔죠. 마지막으로는 공부하고 가라라는 말인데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중동에서만큼 더, 더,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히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유물이 너무 많고 차고 넘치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설명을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공부를 해가야 됩니다. 제가 이집트를 저의 그 가이드 지역으로 맡아서 저는 이집트 관련 수많은 다큐를 섭렵했었습니다. 막 미라 만드는 법까지 알아볼 정도로 막 공부를 했었고, 상형문자 같은 거를 실제 이집트 박물관에 가서 보면서 얘들아 이거는 뭐야, 얘들아 이건 뭐야 하면서 하나하나 알려줬었던, 아무도 안 궁금해하지만 제 혼자 알려줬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 이 아는 만큼 보인다, 중동 여행에서만큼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마쳤고요. 네, 마지막 사진은 위러브 아시나요? 네, 위러브 분들께 저희 책을 전달했었던 자랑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다영과 주은 양 마이크만 내려놓으시고.